오늘은 양평까지 왔습니다. 이규헌 대표님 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었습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한 삼백삼십 평 정도 됐나요?
예, 예, 도로 포함해서 한 삼백삼십 평, 삼백오십 평 정도 되고요.
대표님? 응. 응.
네, 마당을 사실 되게 넓게 한 거죠. 애들, 애들을 위해서.
어, 아, 얘들이 위해서. 여기서 주말에는 막 이렇게 공놀이도 막 하시고, 음.
네, 네. 지금 북송이가 지금 공 가지고 <laughs>
아, 이제 아빠 놀자고. <laughs> 저기 배고 놀아.
기분 좋아서 비비고.
아, 기분 좋으면 저러는구나.
네. 이게 이제 에탄올 벽난로고, 이건 이제 인테리어로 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든 거고요.
음. 아,
지금 이제 밑에 에탄올 벽난로가 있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에탄올 벽난로를 필 일이 없어가지고 제가 보기에 조금 안 이쁜 것 같아서 직접 좀 만들었어요, 이 커버를.
어.
그래서 <laughs> 예, 예, 이거, 이거 그냥 여기 이제 에탄올 벽난로가 여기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이제 디피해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커버만 만들어 봤어요.
아니, 감독님, 이런 것까지 만드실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
이게 혼자서.
아, 요거 사람들이 엄청 쓰잖아요.
예. 아, 예, 이 토고 소파 제가 제일 애정하고 제일 제가 제일 많이 앉아 있는, 딱 위치도 제일 <laughs> 좋은 위치고 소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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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laughs> 여기 앉아 계시면, 아, 나 성공했구나.
<laughs> 생각보다 되게 가볍기도 하고 그냥 움직이기도 편하고, 예.
<laughs> 맞아요. 이렇게 금방 이렇게 이게 무게가 사실 얼마 안 돼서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이렇게, 예, 너무 이동성이 좋은.
예, 맞아요. 예, 예. 저희에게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했는데 큰맘 먹고 구매한 값어치가 충분히 있는 이 커피 테이블, 이것도 이제 빈티지로 산 거거든요.
어, 어, 음. 아, 요거 두 개는 빈티지구나. 예, 예.
네, 이건 놀 테이블이고, 예, 저거는 그 스펙트럼사 예전 버전 천구백팔십 년도에 만든, 이렇게 조합이 저는 사실은 되게,
좋네요. 이제 럭셔리의 끝이 소리라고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예, 아, 그쵸.
그리고 또 음향 감독 출신이셔서 막, 아, 스피커랑 막 빵빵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간결해서 또 좋았어요.
아, 네. 아, 예.
예.
이제 스피커, 영국 비앤더블유사의 스피커인데요.
음. 음.
엄청 비싼 건 아니고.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이게 턴테이블이 있고 이 안에 이제 앰프가 있어요.
<laughs> 음. 네.
이제 앰프로 동작하는 스피커여가지고, 예, 이제 감춰놨어요.
아. 아, 일부러 다 드러내시던데, 아, 일부러 감춰놓으셨구나.
예, 예, 예. 예, 사실 저는 <laughs> 예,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이제 박지선 작가님의 작품인데요.
저걸 열면 그 안에 있구나. 음.
이 알루미늄을 부식시켜가지고 우연한 무늬가 만들어진 거죠. 어, 그리고 안쪽은 약간 실크 스크린 같은 걸로 이렇게 무늬를 만들고 해서 만들어진 작품이에요.
아. 아. 너무 이쁘네요. 제일 탐났던, 예, 트래버틴.
아, 예. 네.
예.
보통 이제 이 아일랜드 상판이나 옆에를 다 이제 세라믹 타일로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가격과 비용과 이제 이건 원석을 이제 이태리에서 바로 두 장을 떼 와가지고 이제 배로 가지고 와서 한 건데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생각보다.
어. 어, 어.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소량도 배송을 받을 수 있어요?
아, 예. 아, 운이 좋았죠. 아, 예, 그러니까 이렇게 트라버틴 원석을 수입해 오는 수입사 물어봤더니, 아, 마침 아, 가져 있다.
어. 두 장 줄 수 있다.
아, 예, 그래서 배송료를 굳이 추가를 이태리에서부터 안 해도 되는.
아, 그건 진짜 운이 좋았네요.
예, 예, 예.
아,
가져와서 바로 이제 가공을 한 거죠. 이거 다 건축가가 이 공장에 가서 옆에서 보면서 다 정으로 치는 거를 가이드를 해서 깨가지고 이제 만든 거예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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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독자분들이 그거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네.
비용은 그래서 얼마라는 건가?
아,
어. <laughs> 네.
제가 알기로는 요즘 워낙 이제 세라믹 타일도 가격대도 많이 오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사 미터 되거든요, 이게요.
네. 아, 이게 사 미터구나. 네네.
네, 사 미터 조금 안 되는데 이거 이렇게 다 두르려고 하면은 한 돈 천만 원 들어요, 진짜로.
네. 천만 원.
예, 돈 근데 뭐
어. 근데 그게 세라믹 타일 하는 거랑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아니, 세라믹 타일도 예, 예, 그 정도라고 알고 있어요. 예, 그 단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어. 맞아요. 이렇게, 양, 이렇게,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한 이유가 사실은 저도 이제 설거지를 자주 하고 하는 편이긴 한데 예, 특히 이제 남자들이 설거지할 때 허리, 허리 아프잖아요.
음. <laughs> 설거지는 해야죠. 어. 해야죠. 어. 맞아, 맞아.
예, 요즘 싱크대가 낮으니까. 예.
낮으니까.
근데 요리할 때는 또 너무 높으면 불편하잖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싱크대 쪽을 올린 거예요.
아, 그러네.
예.
대표님이 제일 애정하는 <laughs> 기둥.
세 개의 통 나무를 가운데는 이제 철이 받치고 있고 안에다 이제 쌓아가지고 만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가로하고 세로 사이에서 이제 이게 힘을 딱 받쳐주는, 예, 형태로 되어 있는 거고, 실제적으로도 조금 기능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음. 아. 어.
왜냐하면 저희가 가로가 조금 되다 보니까 예, 예, 예.
어. 그렇죠. 예, 어.
원래는 이게 이렇게 쪼개져 있지 않은 거예요. 원래 그냥 딱 깔끔한 형태였었어요.
어. 네네네. 예, 예, 예.
근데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목조주택이다 보니까 좌우로 흔들리고 이제 이게 자리를 맞춰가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갈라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갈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예상을 했어요.
아.
그래서 만들었을 때.
왜냐면 나무는 계속 수축 팽창을 하니까.
네, 네, 그렇죠.
예.
예. 여기가 사실은 일반적으로, 예, 다이닝 테이블을 놓는 곳인데, 예, 근데 이제 다이닝 룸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어. 왜냐면 동선이 제일 가까우니까. 예.
근데 여러 가지 뭐 평수라든지 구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하긴 좀 힘드니까 살짝 이렇게 집어넣어서 만들어 놓고 이 기둥이 분리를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아. 어.
거실과 다이닝 룸이 약간 분리가 되는.
공간의 전이도 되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시야도 약간 이게 가려주, 가려주는 효과도 있고.
어. 대표님 건축가 같아요.
아, 예, 예.
<laughs> 맞아요.
커피 되게 좋아하고 이제 에스프레소부터 해서 뭐 드립하고 여러 가지 형태의 이제 커피 추출하는 것들을 여기다 이제 커피바를 만들어 놨죠.
음.
그래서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이고 후정을 이제 만들어서 되게 재밌는 게 이쪽은 아직 단풍나무가 다 잎이 안 떨어졌잖아요.
어. 맞아. 어. 그러게.
예, 일조량이 조금 다르니까 그래서 이게 시차를 두면서 변하는 것도 보기에 되게 재미가 있고, 특히 이제 밤에 되게 좋아요.
네네네네. 맞아요. 어. 맞아.
이렇게 아늑하게 감춰져 있는 공간이니까 조명을 딱 켜면은 그림처럼.
아. 짠, 저희 방송의 <laughs> 시그너처.
아, <laughs> 예.
Black and white 건축도 좋아하시고, 또 이 집이 건축적으로 할 얘기가 되게 많은 집이잖아요.
네. 아, 네. 어, 오, 이거 되게 신기한데요, 이렇게.
독일에서 왔대요.
너무 그,
그러니까 결, 결정적으로 안 촌스러워요. 건축적 공간에 놓여도 안 촌스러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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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련돼가지고, 예, 근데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어요. 예. <laughs> 이렇게 단차를 두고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여기에
네네네. 네. 이게 이제 저희 드레스룸 겸 파우더룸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음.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제가 제일 또 좋아하는 <laughs> 반신욕을 주 이 회 이상 <laughs> 하고 있는.
음. 아, 진짜. <laughs>
살다 보니까 뭐 보는 사람이 전혀 없어가지고 좀 편하게 반신욕 하고 있고, 또 밑에도 보면 이제 환기가 돼서 저걸 열어놓고 이제 앉아 있으면은 밖에 찬바람 들어오면서 약간 노천탕 같은 느낌으로.
아, 그쵸. 음. 네네. 아, 아, 음. 이 단독주택이 이게 최고 장점이 내 마음껏 정말 창문을 낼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 같아요.
막 그쵸. 예, 맞아요.
음.
이제 남쪽으로 이렇게 큰 통창을 내서 안방에서 이렇게 강이 쫙 보일 수 있는 view를 만들기도 했고, 이쪽은 이제 서쪽이거든요.
음. 그러게요. 음.
노을 되게 좋아하고 서쪽 해를 좋아해서 해가 뉘엿뉘엿 질 때 들어오는 빛이 프로에서 쫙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오거든요.
어. <laughs> 아, 약간 좀 주황색 섞여가지고 부드럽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네네, 맞아요.
예.
예.
정말 이 집이 건축가가 지은 집인 게 여기 또 한번 보세요. 트래버틴으로 만든 건 거죠.
예, 예, 맞아요.
공사하다가 남은 자재로. 아,
예, 상판하고 이제 인덕션 때문에 이렇게 자르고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 가지고 저희 건축가가 직접 디자인을 한 거예요.
그러네.
따로. 해, 예.
건축가분들 얼마나 재밌었을 거야, 이런 거 할 때.
이따 가서 보시면 이 층 올라가는 디딤판도 그렇게 만들었고, 이제 밖에 보시면은 강아지 모양의 벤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것도 직접 디자인해서, 예, 예,
어. 건축가분들 왜 집 지을 때 보면 막 골치 아프고 이런 거 많은데 내가 디자인하고 갖고 놀 수 있는 게 있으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
예, 재밌게.
설계가.
이거는 사실 제가 찍은 사진이에요.
아, 진짜요?
네, 예.
사진을 또 왜 이렇게 잘 찍으시는 거예요?
이거는 북송이 아까 얘기했던 그 한 세 시쯤 들어오는 제가 좋아하는 빛 딱 들어왔을 때를 예, 찍은 거고, 저쪽에 보시면은 저쪽에 있는 저, 저 액자는 제가 여기서 북송이를 찍은 거예요.
아, 토고 소파도 딱 하이라이트를 받고. 예. 그러네요, 지금. 예. 아, 여기서 이렇게 찍으신 거구나.
예, 예, 저렇게 단차가 딱 보이니까 약간 이렇게 포스터 같은 느낌?
예. 그러네요.
예.
작은 미니 책상도 보기도 좋고 쓸모가 있더라고요.
네. 아, 이 공간을 좀 서재 겸 그런 공간으로 한 만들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성을 새로 해봤어요, 이번에.
<laughs> 되게 이런 거 자체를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그래가지고 여기가, 네, 그쵸.
꾸미고 인테리어 보고.
네. 와이프가 한번 비행 갔다 오면은 집이 바뀌어 있다고.
달라. <laughs>
<laughs> 계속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바뀌면서 해가 들어오는 게 바뀌고 보이는 게 달라지잖아요. 그럼 결국 앉는 자리를 바꾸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예, 앉는 자리를 바꾸면은 보이는 게 달라지니까.
아, 내 시간도 달라지고. 어.
예, 그래서 이 공간도 사실은 이렇게 앉을까 이렇게 앉을까 고민하다가 일단 지금 view가 너무 좋으니까.
아, 예. 그러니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집안 곳곳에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치.
예.
대표님, 저 이 의자도 너무 멋있어요.
예, 이것도 완전 빈티지 모델이에요. 이건 독일 제품인데 빈티지 파는 친구한테서 구입한 거예요.
아, 네. 아, 멋, 멋있다, 이런 거는. 이 집의 하이라이트, 최고로 멋진 공간이 빵 펼쳐집니다.
네, 예.
와, 진짜 여기는 원, 원경이네요, 말 그대로.
네.
게다가 지금 가을이어서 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
네. 색깔도 너무 예쁘고 단풍이 쫙 되어 있고.
예. 요, 요거 편집숍에서 진짜 많이 봤어요.
아, 예, 이거는 저희 챕터원에서, 예, 이 공간이 원목마루를 깔아놓은 것도 보시면은 약간 한옥 스타일로 깔았잖아요.
예. 맞아요.
그냥, 그냥 한 게 아니라 가운데 이렇게 라인이 있어요.
예. 예. 네네.
한옥 느낌도 날 수 있겠다 싶어서 어, 인스타로 막 이렇게 찾아보고 하다가 김현수 작가라고 현수, 예, 그래서 사방탁자가 너무 이뻐서 어, 주문을 의뢰했고 부탁을 드리면서 혹시 뭐 이런 공간에 놓을 만한 이런 좌식 의자를 좀 디자인해서 만들어줄 수 있겠느냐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김현수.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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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
이것까지 지금 비스포크로 만든 거구나.
네네네. 그래가지고 약간의 레퍼런스를 드리고 이런 좀 간결한 형태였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렇게 딱 만들어 주셨어요.
아. 아. 와, 나간다. 얼마나 좋아.
아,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진짜.
아, 예.
옳지, 뛰어나와.
제가 카메라만 안 돌아오고 있으면 막 같이, 같이 뛰어놀고 싶다.
알았지?
<laughs> 우리 북송이랑 하리는 항상 저렇게 문 열면 바로 저기 가서 이렇게 구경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 이런 것도 보면 이렇게 매질을 더 좀 손의 느낌이 나게 반듯하게만 하지 않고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예요.
아, 네, 네.
어.
네, 이게 떡매지라고 하는 건데.
어. 아, 왜 떡매지라고 하는지 알겠다. 그 시루떡 이렇게 쌓아놓으면 이렇게 흘러나오는 것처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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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아, 근데 하고 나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림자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잖아요.
<laughs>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 무늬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맞아요.
아까 그 아일랜드 만들고 남은 걸로 디자인을 해줘서 이게 멀리서 보면은 이게 귀고 이게 몸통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다리가 좀 짧은, 예, 웰시코기스러운 강아지 모양이죠.
아. 아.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 밑에가 주차 박스 공간이에요.
어. 아, 이제 밑으로 가면 주차가 있는 건 거죠.
예, 이쪽이 이제 주차 박스로 들어가는 계단 공간이고, 네, 공, 예, 공간이고, 그래서 이 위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차피 마감은 되어 있어가지고 잔디를 깔 수는 없고 밥을 먹을 수 있고 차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한 거고, 이 돌, 돌판도 사실은 일반적이지 않잖아요.
어. 아, 저기도 이렇게 비를 안 맞게 주차 내려가는 길. 음. 네. 네. 네.
<laughs> 이 층에서 보거나 멀리서 보면은 되게 리드미컬하고, 예, 일반적이지 않고 뭔가 집이랑도 어울려서, 네, 그래서 저는, 네, 네.
맞아요. 응. 맞아. 어. 맞아. 이것도 건축적이야. 어, 그러니까 이거 없이 그냥 평평하기만 했으면 조금 심심했을 것 같아. 왜 해담원이에요?
이번이 두 번째 집이잖아요.
아, 아, 아.
예, 첫 번째 집도 이름이 해담원이었어요.
아, 똑같은 이름으로 쭉.
예, 예, 그 집 이름은 저희 이름이니까 이규헌의 헌이 있는 거고 조은의 해.
예. 예.
예, 그래서 해담헌, 은혜를 담은 집이란 뜻이에요.
아.
첫 집을 지을 때 그 공간 안에 이제 저희를 통해서 은혜가 이렇게 잘 흘러갔으면 좋겠다.
아, 저 멀리 남한강처럼.
<laughs> 예.
<laughs> 천송이.
얘는 천송. 예, 그리고 아, 예, 별그대 천송.
어, 그 많이 들어봤는데? 아, 별의 송 그대도 천송이.
예, 예, 예. 그리고 얘는 북송. 그리고 얘는 이제 하리.
하리.
둘의 아들.
네, 예, 아들, 예, 하리예요.
예.
그래서 셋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어. 어. <laughs> 어떤 마음으로 양평에서 살자, 어, 하고 마음을 드시게 되셨는지.
음, 한 오 년 전에 첫 집을 지어가지고 만족스럽고 잘 살았었는데 이천이십 년도 되고 코로나 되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오토바이들도 많이 다니고 배달도 많고 또 사람들도 주말 되면 구경으로 오러 되게 많이 다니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약간 시-, 그런 시야라든지 소음에도 되게 노출이 많이 되어 있기도 했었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저희 첫 집을 지어준 시공사 대표분이 요 양평 가까운 데 살고 계셨, 계셨어요.
음.
그래서 어, 우연한 기회에 이제 놀러 가서 양평이란 곳 보시는 것처럼 풍경도 너무 좋고, 그래서 아, 이런 데 살아도 되게 좋겠다.
어. 맞아요. 어.
와이프는 이제 인천 공항으로 주-, 출퇴근해야 되고 저는 이제 여의도로 출퇴근을 해야 되는데 출퇴근할 수 있는 지역이 어딜까 하고 이제 한번 검색을 쫙 했죠.
음. 음.
다 검색하고 땅값도 알아보고 했는데, 어, 거리 대비 땅값이 제일 싸고 출퇴근도 용이, 용이한 게 양평이더라고요.
음.
이쪽에서, 어, 출퇴근을 하면 얼, 어느 정도 걸릴까 하고 찍어봤더니 거리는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시간은 그렇게 막 오래 안 걸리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하남까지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가고요.
어. 음.
스타필드까지.
음.
그리고 그 올림픽 대로 타는 데 있잖아요.
음.
시작하는 데까지도 한 이십 분이면 가는 거예요.
어, 어,
양평이라는 곳에서 살 수 있다면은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생각해서 결정을 했죠.
어. 어. 여의도까지는 그런데 공항까지는 훨씬 더 걸리지 않아요?
네, 또 저는 이제 규칙적으로 출퇴근을 하지는 않으니까요.
네.
최대한 이제 교통이 조금 흐름이 원활한 시간대를 이제 정해서 출근을 하는 거죠. 보통 새벽에 이제 일을 하러 갈 때는 올림픽대로가 너무 뻥 뚫려 있어서 거기로 가면 한 오십오 분 정도 만에 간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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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평이 도시가스 들어간 데가 사실 많지 않잖아요.
네, 여기 저희도 엘엔지로, 그러니까 통으로 이제 충전하는 방식이거든요.
그쵸?
<clears throat> 네.
예. 그 통이 커서. 예, 예.
네, 그래서, 그래서 그게 좀 불편하겠다 싶었는데 요즘에는 또 다 <clears throat> 아이오티가 되다 보니까 그분들이 어, 어플로 다 충전 양을 다 확인을 하세요.
음.
그래서 알아서 충전을 해주세요.
직접 오지도 않고 오시긴 하지만,
<clears throat> 아, 직접 오시긴 하세요. 네, 오시는데,
떨어질 때가 되면 오세요.
아, 내가 따로 들어가서 매번 체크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아, 예, 체크할 필요도 없고, 그래서 그냥 똑같이 정기적으로 지로용지가 오면 나는 납부만 하면 되는 거고요.
아, 똑같네.
예, 그리고 지난 도심주택보다는 창을 더 크, 키울 수가 있었죠. 왜냐면 해가 좋고 앞에 가리는 게 없으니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겨울이 훨씬 따뜻해요.
맞아요.
지금도 사실은 <laughs> 되게 덥잖아요.
더워. 나 반팔, 반팔 입고 하고 싶어.
예, 근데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타일이다 보니까 이제 타일의 장단점을 많이 얘기하시는데, 타일이 저희한테는 좋은 거는 여름에는 시원하니까 강아지들이 시원해서 좋고, 겨울에는 이렇게 해가 들어오면은 타일이다 보니까 돌이 달궈져 가지고 데워져 가지고 따뜻한 걸 잘 가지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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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요.
그래서 보일러가 안 돌아가요.
그럴 것 같아요.
자기 전에 한 영 점 오 도, 일 도 정도로 올리면 이제 불이 돌아오잖아요.
어. 어. 음.
그렇게 맞춰놓고 자는 거죠.
어.
그러면 밤새 그 정도로 돌다가 아침 되면 이제 꺼지죠.
어. 어.
그래서 난방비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
제 생각에는 두 분이 어떤 집에 대한 철학 같은 거가 확실하게 딱 있는 분들처럼 느껴지거든요.
네. 회사 가면은 내가 원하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음.
내가 원하지 않은 공간에 되게 오랜 시간 있어야 되고, 내가 원하지 않는 걸 보면서 생활을 해야 되고, 내가 원하지 않는 소리를 들으면서 생활을 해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집에 왔는데도 내가 원하지 않는 소리와 내가 원하지 않는 걸 보면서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더 들더라고요.
아. 음. 다른 것도 아니고 집인데.
네, 네. 일생을 살면서 어떤 그 자유로움을 추구하면서 살아야겠다.
음. 음.
자유롭게. 근데 그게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어떤 행동의 자유.
음.
일반적으로 아파트에서 주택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층간소음이라든지 아파트에서 이렇게 까치발로 다녀야 되고 아이들 뛰지 말라고 해야 되고.
음. 맞아요. 어. 음. 음.
근데 사람이 움직임이 자유로워야 되잖아요.
그치.
네, 그런 권리가 있고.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주택에 오면서 그런 움직일 수 있는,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유가 생기는 거고.
음. 음. 행동의 자유 일 번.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 많이 느낀 건데, 너무 듣기 싫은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조용히 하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음.
특히 아파트에서도 어찌 보면 그런 소음들 때문에 되게 힘들어하는 거고, 층간소음도 그렇고.
음.
근데 주택에 오면서 조용하잖아요.
음.
아무 소리도 안 들리잖아요.
음. 음.
그래서 듣고 싶지 않은 걸 듣지 않을 수 있는 자유가 있고, 또 하나는 아까도 스피커 말씀드렸지만 내가 듣고 싶어한 음악을 내 마음껏 들을 수 있는 자유도 누-, 누릴 수 있는 거고, 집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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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이제 보이는 시각의 자유인 거죠.
음, 음.
이제 아파트도 그렇고 일반 도심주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뚫고 싶은 창을 뚫고 싶어도 가리는 게 있고 보기 싫은 게 있어서 못 뚫는데 여기 오면은 내가 보고 싶은 거를 내가 원하는 대로 창을 내 가지고 볼 수 있고, 네, 그런 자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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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저는 특히 더 일할 때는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 어두운 곳에서 계속 소음에 노출돼서 일을 하다 보니까 살면서 점점 더 그런 소음의 자극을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거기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게 되고 그게 이제 팬데믹 때 피크를 쳤던 거죠.
맞아요. 처음 집 지으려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어떤 건축주로서의 자세랄까?
음. <laughs> 집을 짓는다라는 과정이 거의 한 이 년 동안 어떤 건축가라는 사람과 연애를 해야 돼요.
맞아. 맞아.
매일매일 연락을 하고 매일매일 소통을 하고 내 안에 있는 감정들도 표현할 때도 있고, 우리 둘 사이의 관계와 상관없는 다른 요인으로 인해서 우리 둘 사이가 틀어질 수 있는 갈등도 생길 수가 있고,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예, 행- 행정적인 부분도 있고, 갑자기 연, 연기된다든지 delay 된다든가, 특히나 건축주들이 오해하는 게 내 돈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세요라고 하면서 집을 짓다 보니까 내가 하라는 대로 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는 생각이 있어요.
맞아. 음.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민원. 어, 그치, 그치. 맞아. 음, 음, 어, 어,
근데 저도 이제 이제 뭐 음향 엔지니어를 하면 믹싱을 하면서 클라이언트가 아, 이렇게 소리를 좀 올려주세요, 이건 내려주세요 하지만 전 속으로 이건 이런 이유에서 안 되는 거고 이건 이런 이유에서 안 되는 거예요, 큰 그림으로 보면 이런 거예요 라고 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럼 건축가도 분명히 그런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제가 이런 것들을 요구를 했을 때, 아, 이런 부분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기 때문에 이런 걸 들어줄 수 있고 이런 걸 들어줄 수 없고 이런 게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 건축가의 직업군을 좀 이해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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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좋네요.
일단 그냥 쉽게 생각해서 둘 중에 어느 누구도 갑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응. 아,
저희가 비용을 지불한다고 해서 저희가 갑이 아니었고, 그분들이 전문가로서 집을 만들어 주신다고 해서 그분들 또한 갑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서로 이해하는 관계였던 것 같고, 저희 집을 보고 이제 벨을 누르고 이제 시공사가 어디냐, 건축사가 어디냐 물어보신 분들한테 저희는 굉장히 자신 있게 소개해 드릴 수 있었거든요.
아, 되게 적극적이다. 벨까지 누르고.
네.
제 생각에는 백 퍼센트 세 번째 집도 지으실 것 같은데, 지으실 건지, 그 다음에 짓게 된다면 로망 같은 거 혹시 있으신지.
저희가 첫 번째 집 지었을 때 되게 좋았던 게 중정의 그 구조가 사실 저희는 되게 만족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어, 한 번 더 단층으로 짓되 예, 중정이 있는 그런 집을 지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있고, 어떤 이제는 어떤 공간에 대한 어떤 욕심 막 그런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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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조적으로 그냥 조금 더 따뜻하고, 예, 그런 공간을 만들지 않을까.
음, 음.
예.